신선대 정상으로 여러분, Let's go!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정자 사롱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신선대 정상까지 올라갈 건데요. 오랜만에 혜진 언니를 만났어요. 혜진 언니 오늘 며칠이죠?
오늘이요, 오월하고 삼 일입니다.
오월 삼일이군요.
월요일이에요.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삼일. 우와, 정자랑
혜진이랑
신선대로 고고싱!
출발!
자, 마당바위까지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하늘만큼 땅만큼이야.
음, 근데 어제도 오고 오늘도 오고 힘들지 않아요?
<laughs> 네, 힘 안 들어요.
힘 안 들어요?
더 좋아요.
아하.
네.
와, 저 앞에 지금 우이암이 보이는데 우이암 보고 소원 한번 빌어보세요.
네. 네. 소원이요?
네. 우이암.
우이암아, 혜진이 더 예쁘게 해주세요.
그보다 어떻게 예뻐질 수 있을까? 건강하게 방심하지 말고 열심히 등산해 봅시다.
네. 네. 네, 감사해요.
네, 네, 네.
또 만나요.
저기 지금 현재 오월 삼일인데요.
네. 네, 네.
벌써 벌레가 생겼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무슨 벌레라고 해야 하나요?
이야, 이게 무슨 벌레죠?
사람으로 말하면 해충?
이야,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징그러운
나뭇잎 벌레네요.
나뭇잎 벌레?
<laughs>
<laughs> 어디 써 있습니까?
혜진이가 만드는 거예요.
예, 나뭇잎 벌레. 예, 맞습니다.
네.
와, 완전 신선대에 오르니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습니다. 혜진 언니도 기쁘고 정자도 기쁘고 너무나 멋진 도봉산 풍광에 반해버린 우리. 와, 바위 좀 보세요. 바위를 어쩜 저렇게 누가 세워놨을까? 신인가요? 이야, 대단해요. 아주 멋지고. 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신선대에서 맛있는 밥을 먹고 내려왔죠?
네.
음, 오늘은 어떤 반찬이었어요?
오늘은요, 주말 농장에서 정자 씨가 한 쌈밥을 먹었는데요.
음, 네네.
보약이에요, 보약.
아, 맞아요.
네.
신선대에서 밥을, 쌈을 싸서 먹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신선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우리는 막 십 년은 불끈불끈.
응. 응, 거기서 또 커피를 마시니까 너무 좋았고, 지금 현재 우리 뒤로 봤을 때 바위가 기가 막히게 있습니다.
네. 오. 저기가 자운봉이라고 했죠?
예, 좌우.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삼일.
삼 일?
네, 우리가 몇 시에 만났죠?
우리 열 시에 만났어요.
열 시에 만나서 도착한 시간은?
네. 열두 시 십 분?
그러면 우리는 몇 시간을 걸었다는 거죠?
두 시간 십 분이요?
네, 우리는 도봉 매표소부터 시작해서 마당바위로 해서 신선대까지 올라오는데 열두 시 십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유튜브 정자사롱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우리 혜진 언니 소망이 있다면?
네. 소망이요?
음?
더욱더 예뻐지고 싶어요.
아, 요즘에 성형외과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거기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저는요 만사 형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의식주 해결되고 제가 바라는 바 건강 추구했으면 좋겠고, 저희 부모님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시부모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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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족 만만세 그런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네. 가족 만만세.
네.
네, 우리 여봉이, <laughs> 우리 여봉이 씩씩하게, 네, 이제 걸어 다니고, 우리 새끼들이 잘 되고, 네, 저도 앞으로 더 건강하게, 네, 우리 절에 아는 모든 이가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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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렇게 에덴 동산에 같이 오신, 어, 우리 신선대에서 만났는데 신선들이에요.
네.
그, 어, 저기 오라버니들 참 멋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박수!
큰오빠, 작은오빠.
그 오빠들 감사합니다. 기럭지도 길고 짧고 큰 오빠 작은 오빠 같아.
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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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만사 형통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풍광에 저희 배낭을 넣어놓고 도착했다라는 거 알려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쭉 따라서 이렇게 보니까 더 감회가 새롭지 않습니까?
여기가요? 일로.
더욱더 멋지고 이 풍광 속에 더욱더 빠져드는 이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삼일 너무나 행복한 광경에 저희는 빠져들었습니다.
색깔 좀 네. 진짜.
이야, 오월은 진짜 여왕의 계절이라 하더니 오월이 되니 산들이 기가 막히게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는 사람마다 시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정말 누군가가 이렇게 안고 있는 느낌? 정자가 취해서 소나무, 와, 신을 받듯이 제가 신선이 된 느낌이었어요. 게다가 줄기 능선 따라서 보면은 더욱더 기가 막힌 게 도봉산이거든요. 주봉이에요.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이. 주봉이 정말 여러분 이 바위를 어떻게 이렇게 올려놨을까. 자꾸만 봐도 신기할 나름입니다. 여러분 도봉산에 오면 신선대 꼭 들려보시고요. 주봉 꼭 사진으로 넣으세요. 게다가 여러분 이 산이 주는 기쁨이 저에게 엄청 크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은 여러분 산에 오십시오.
아, 아우, 혈관이 막, 아우, 혈관 알죠? 막 팍 올라가는 거. 와.
너무 차가워요.
아.
아,
이야, 세상에. 여기를 막 꼬맨 게, 무슨 이불 꼬매듯 꼬맸었거든, 진짜. 근데 일월 달에 또 열어야 돼.
아, 정말?
빼야지, 못을.
어, 우리 신랑 계속 띄우고 있던데?
아! 아우, 어떻게, 언니 담궈, 빨리. 아우, 담궈봐. 어쩌면 좋아.
너무 차가워요.
어.
어, 그 뱀사골 그 얼음물이에요.
어우.
나는 그만 담글래요.
아주.
뱀, 뱀사골의 얼음물 알아요?
아우, 몰라요.
<laughs>
아우, 발시려.
뱀사골의 얼음물 얼마나 얼음이야. 왜 그런 말이.
아니, 왜 얼음판에 올라가 서 있냐고.
응.
내가 아는 사람은 기네스북에 올라갔대.
어머. 어.
응, 응, 응. 뭐야.
아, 양말 좀 이럴 때 하나 갖고 다녀야 되겠다.
어, 나 양말 있어. 새 거.
아, 정말?
새 거 들고 다녀.
어. 그랬더니 알았어요.
어.
자기가 내려와서 씻어.
아, 착하다.
아, 그래, 뭐 한 사람 같으면 또 한마디 하잖아, 그지?
그렇지.
근데, 알았어요, 그래요? 하고 내려와서 씻고 갖고, 내가 뭐 먹을 게 있어서 먹을 거 주고, 떠들다 갔어.
어, 착하네.
응. 뭐 한 사람 같으면, 아줌마가 올라가든지요.
응. 그럼. <laughs>
<laughs>
아니면 대답도 안 하든가.
그래,
물소리만 들어도 되겠다.
그래.
씻는 건 잠깐이야?
응. 응. 아이고, 숙자식이 힘들겠다. 그거 하느라고.
힘들지.
그러니까.
얼굴이 똑 빠졌더라니까.
아이고, 어,
얼굴이 이쁜 얼굴이 완전히. 스트레스 많이, 건식인가? 그런 사람들하고 싸우기도 했대.
어, 그러겠지.
잘못돼가지고. 응. 화장실이, 화장실이 뺐는데 화장실 문이 안 열린대.
어, 어머나. 아니, 그런 거는 뭐 싸워서 될 일이 아니고, 자동으로 해줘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래서 얘기했더니 화장실 변기를 작은 거로 바꾸라고 하더래.
응, 응. 에? 에?
그거 보험 다 들어놓잖아요. 화재보험. 아니, 그 뭐라 그래. 화재가 아니고 뭐라 그래. 그 망가지는 보험 다 들어놔. 집 질 때.
아, 이게 이 년인가 일 년인가 그래.
응.
아우, 아우, 그랬다. 아우, 시원해.
어.
아우, 시원해라.